자, 봅시다. 하, 보자, 보자, 보자. 자, 우리 이런 문제가 나오면 너희는 먼저 그냥 마구장창 해석을 하면 안 돼. 생각을 조금 해야 돼. 그러니까 주제 찾기는 좀 쉽잖아, 그치? 하지만 어떻게? 어, 밑줄 친 단어의 이제 의미를 물어볼 때는 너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다? 이 단어를 보고 답을 찾을 수가 없어. 그걸 알아야 돼. 무슨 말이 되지? 얘만 보고 답을 못 찾는단 말이야. 얘를 보고 어떻게 해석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문장에 뭐랑 계속 얘기하지만 쉽게 들어가야 돼. 글쓴이의 의도랑 얘랑은 뭐야? 연관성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너희가 찾아야 될 거는 글쓴이의 의도를 찾아야지만 얘랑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또 문제가 있지. 뭐 단어의 뜻을 몰라. 그죠? 그럼 어떻게 되겠니? 못 맞춰.
못하게.
그럴 땐 어떻게 한다? 그냥 주제만 생각하고 주제랑 밑에 보기랑 연관성 돼 있는 걸 찾아야 돼. 무슨 말이야? 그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는 거야. 주제를 못 찾아. 그럼 끝난 거지 뭐. 찍어야지. 그치? 자, 우리 내추럴이란 말은 천연이라는 뜻입니다. 자연의, 천연의. 자, 그런 moderate는 뭐죠?
현실적인.
그렇지. 조절 장치를 얘기하는 거야.
뭐
자, 자, 우리 보면 moderate라는 단어가 조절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거기에 오알을 붙인 거야. 그럼 조절하는 장치, 조절하는 것, 그런 얘기야. 자, 천연, 자연적으로 조절하는 것에 대한 지금 단어의 밑줄이 있는 거야. 자연적으로 뭔가를 조절한대. 근데 우리가 얘는 잘 모를 수 있겠다. 그지? 맞죠? 자, 봅시다. 자, 내용에
일사천이다.
자, 얘는 밑줄 보면서 답을 못 찾는다 그랬어. 그래서 앞쪽부터 쭉 내용을 보면서 어떻게 어떤 내용이 흘러가고 있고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생각하면 이 자연적인 조절 장치의 그 의미를 또 찾을 수가 있어. 자, 보니까 자, 최근 그런 인간의 그런 액티비티, 활동 또는 뭐 행위, 그지? 얘네들이 어떻게 has contributed라고 돼 있지. 자, 얘네 뜻이 뭐냐면 뭐뭐의 원인이 되다라는 뜻이야.
또는 뭐 공헌하다라는 뜻도 있어. 자, 보니까 동사가 현재 완료를 썼잖아. 그럼 너희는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냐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원인이 되고 있다는 얘기야. 뭐가? 최근에 인간의 활동이. 보니까 어떻게? greatly라고 돼 있네, 그지? greatly는 매우 또는 뭐 주요하게. 그럼 여기까지 보면 어떻게? 아, 인간의 어떤 활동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얘기야. 그지? 뭐에? 지구
온난화.
온난화. 그지? 쉬운 건 너희가 좀 대답을 해줘야지. 자, 지구 온난화에 어떻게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얘기야. 인간의 어떤 최근의 활동들이. 머릿속에 어떻게 그 내용을 가져가야 되는 거야. 아, 지구 온난화라는 말이 나오고 어떻게 인간의 어떤 행위들이 아, 물론 안 좋은 영향이겠지, 그치? 자, 다음 문장 보세요. 자, 너희가 이제부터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석을 해야 되는 건 이런 거야. 한번 해석해봐, 이거. 자, 해석을 하려면 우리 뭘 찾아야 되니?
주어
주어 동사를 찾아 해석을 하지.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뭐죠? 그렇게 해석이 잘 안 되는 거야.
Effects.
뭐라고?
Nowhere.
Nowhere는 부사입니다. 어떻게 얘가 명 주어로 쓰이니?
Effects.
어, 얘가 주어야.
음,
전명구니까. 그치?
어휘는
그럼 동사는 뭐죠? 동사는 뭐예요?
Is.
아, is 어딨니?
More alarming.
More alarming을 지금 동사라고. 자, 우리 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기억합시다. 동사의 ing와 to부정사는 동사가 아닙니다. 자, 동사는 are, 얘가 동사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지금 모양이 어떻게 돼 있니?
동사가 먼저 나와?
바뀌어져 있네?
응.
이상하지 않니?
그러니까 헷갈리지.
자, 적어 놓으세요. 자, 문장에서 보면 우리가 어떻게 부정어구가 앞쪽에 나올 때 몇 가지만 좀 적어 놓을게요. 뭐 지금처럼 뭐 no라든지 또는 never이라든지 또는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hardly라든지, 자, 그 다음 not only라든지. 자, 이런 부정어구가 문장의 주어로 올 때는 주어 동사라고 쓰지 않고 동사 주어로 써줘야 돼.
자, 이렇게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꾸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도치.
도치라고 합니다.
의.
자, 그래서 너희가 여기서 봐야 되는 중요한 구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부정어구 도치인 거야, 이거는. 부정어구를 문장의 앞쪽에 놔주면서 주어 동사의 위치를 어떻게 바꿔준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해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원래대로 바꿔야지 해석이 되는 거야. 자, nowhere는 뜻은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 뭐 이런 얘기잖아. 그지? 자, 뭐가? 영향, 뭐에? 자, 지구 온난화의 영향은 더, 영향이 어떻게 더 alarming이란 말은 뭐냐면 염려되는 그런 얘기예요.
지구온난화의
자, 그러면 어떻게? 지구 온난화의 영향이 더 염려되는 곳은 nowhere 이런 얘기지. 없어요. nowhere는 원래 뒤에 있던 걸 어떻게 앞쪽으로 땡겨온 거야. 부정어구를 어떻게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앞쪽으로 옮겨놓고 주어 동사 위치를 바꾼 거란 말이야. 뭐보다?
북극보다.
그렇지, 북극. 자, 북극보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어떻게 염려되는 곳이 어디에도 없어. 그런 얘기야. 그 말은 뭐예요?
북극이 제일 심각하다.
북극이 가장 염려가 된다는 얘기야. 지구온난화. 글쓴이 지금 뭘 말하고 싶을까?
북극의 심각성.
왜? 강조했잖아. 부정어구를 앞쪽으로 가져오면서 지금 뭘 한 거야? 강조한 거야, 이거는. 그럼 글쓴이에 뭐가 지금 드러난 거야? 의도가 드러난 거지. 강조를 했으니까 지가. 무슨 말이 되죠? 그럼 어떻게? 아, 북극이 지금 심각한 상황이구나. 에 대한 걸 너희는 놓치면 안 되는 거야. 계속 볼까요? 자, 콤마 뒤에 우리 where는 자, 얘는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해석은 그냥 계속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where이 가리키는 곳은 어딜까요?
북극.
북극이 되겠지. 북극에서는 그런 얘기야. 자, 북극에서 sea ice는 뭐죠? 바다의 얼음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해빙, 해빙, 그지?
빙하.
자, 해빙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is vanishing이라고 돼 있네. vanishing은 사라지다라는 뜻이야.
없어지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니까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수업 시간에 너 그렇게 막 먹고 그럴래? 하, 이거 뭐 유치원도 아니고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니 뭐 뭔가 뭐 문제 풀 때 이렇게 잘 생각 먹는 것이 이해하지 마. 수업하고 있는데 빨아먹고 있어. 펜도 다 내려놓고. 자, due to 체크해 놓으세요. 자, due to는 뭐뭐 때문에 라는 전치사입니다. 우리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옵니까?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명사가 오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temperature가 온 거야.
아니, 맞아. 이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보니까 어떻게 온도 때문에 해빙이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그런 얘기야. 어떤 온도니 보니까 어떻게 there는 뭐예요? 거기 온도.
그
거기 온도는 뭔데? 거기 어디야?
북극 북극.
북극. 북극의 온도가 어떻게? 근데 북극의 온도가 어떻게 되고 있다 그랬니? Rising at twice the global average.
라이징. 두, 두 배로 올랐어요.
그렇지. 지구 평균보다 어떻게? 두 배로 오르고 있는 북극에서의 온도 때문에 해빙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야?
녹고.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야. 북극이 북극이 어떻다? 아, 심각하구나.
못 체크했네.
자, 북극이 심각해, 그지? 해빙이 어떻게 되고 있기 때문에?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 고민해야지. 해빙이 사라진다고 왜
해수면 상승.
해수면이 상승했어? 그럼 어떻게 돼?
일본이 잠겨요. 우리나라도 잠긴 데가 있고.
일본이 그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자, <laughs> 자 미안 미안.
아, 나쁜 거죠. 전 세계적으로. <laughs>
오해. 어우 씨, 하필 또 이럴 때 꼭 녹화하고 있어. 자, 봅시다. 자, the function of sea ice. 자, 해빙의 기능.
기능.
그치? 해빙의 기능은 너 필기 안 할래 진짜.
오늘 맞죠? 하고 있어요.
알겠어. 자, 해빙의 기능은 goes beyond란 말은 뭐냐면 넘어서다, 초, 초과하다 그런 뜻이야.
넘어 있다.
해빙의 그런 기능은 넘어선대. 자, 뭐를 넘어선다 그랬니? 단지 어떻게?
Supporting wildlife.
Supporting은 도와주는 거잖아, 맞지?
예.
도와주는 것 이상이란 얘기야. 어, 뭐, 뭐 앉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아, 갑자기 이게 꺼져가지고 놀랬어. 자, 뭐 야생 동물들의 그런 어떤 생존을 도와주는 것을 넘어선대. 어디에서? 북극에서. 이해됐나요? 다시 해빙의 기능은 바로 뭐냐면 단지 야생 등 야생 동물들이 어떻게 생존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 이상이다 그런 얘기야. 북극에서. 자, 그것은 자, play a role은 뜻이 뭐냐면 그렇지, 역할을 하다 그런 얘기야.
역할.
자, 그런데 우리 보니까 that affect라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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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blah blah. 어우, 정말 기네.
어, 길다.
자, 여기 미안. 여기까지가 아니고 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우리 that 뒤에 보니까 affect s가 붙어 있지?
예.
이런 모양을 봤으면 얘는 무조건 뭐다?
음,
that 다음에 affect 이렇게 나왔잖아. s가 붙어 있지. 얘는 끝난 거야. 얘는 관계대명사 주격.
주.
자, tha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역할이야. 다시 자, 해빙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해빙이지. 그치? 이 해빙은 역할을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냐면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한대. 뭐를? 지구의 as a whole이란 말은 전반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자, 지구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한대.
저희 it plays 앞에 RT 옆에 점점 있잖아요. 저 무슨 뜻이에요?
예.
예.
아, 쌤도 헷갈리네. 얘랑 얘가 두 개가 있거든.
그 키보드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맞아요. 오른손잡이 키트.
하나는 예를 들면 이란 뜻이고 하나는 뭐뭐 때문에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 이게.
그것도 의미가 있어.
음, 의미가 있는데 별로 중요하진 않아.
와. 그래요?
음. 자, 전반적으로 지구에 영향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대. 자, 그럼 여기서 보면 as가 또 나왔잖아. 그치? 그 뒤로 한번 보니까 어떻게 돼 있니? All the ecosystems on Earth are connected. 어, 주어 동사가 나왔네. 그치? 그럼 여기서 as는 뭐예요? 접속사인 거야. 부사절 접속사. 자, 뜻이 여러 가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문장을 보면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 모든 생태계가, 지구에 있는 모든 생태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모든 생태계가, 지구의 모든 생태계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 우리 지구에 영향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 하나가 잘못되면 어떻게 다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무슨 말 이해되죠? 자, 잘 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답을 아직 차- 못 찾은 거야. 그지? 그럼 내용을 어떻게 놓치면 안 돼. 하지만 우리의 머릿속은 하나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지. 뭐? 북극이 지금 염려가 되는데 그 중에서 보면 어떻게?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다고 그랬니? 해빙이 사라지고 있지.
해빙 사라지는 문제.
그럼 해빙의 역할은 뭐라고? 지금 전반적으로 전 우주, 전 우주가 전 지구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 그치?
영향을
생태계에 영향을 주는 거야, 지금. 자, 봅시다. Light colored surface like sea ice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밝은 색깔 있는 표면. 다시 말하면 어떻게? 밝은 색깔의 표면. 해빙 얼음을 생각해봐. 어떤 색깔이겠니? 투명한 색깔이지 않겠니? 그지? 자, 이렇게 밝은 색깔의 표면, 뭐와 같이? 해빙과 같이 이런 밝은 색깔의 표면들은 어떻게 하냐면 킵. 입 찢어지겠다. 예의 없는 놈. 손을 가리고 아픔을 해야지. 쌤이 쳐다보고 입을
감사합니다.
자, 저 region이란 말은, 말은 지역이란 뜻입니다. 자, 그 지역을 어떻게 해준다 그랬니?
차갑게 해줘요.
서, 서늘하게 해주는 거지. 왜?
해빙의 그 주위 온도를 높여요.
온도를 확 낮춰주는 거야, 해빙이. 그치? 근데 뒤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by reflecting 하면서 그런 얘기야. reflecting은 뭐 하는 거야?
반사.
반사시키는 거야. 이해되죠? 자, 반사시키면서. 자, 적어놓을까요?
Majority
자, by 다음에 동사의 ing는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하면서 그런 얘기야. 쉽게 생각하면. 자, 뭐 하면서? 정해준 뭐 하면서? 음, 반사시키면서 그 지역을 서늘하게 해주는 거야. 그럼 뭐를 반사시키는지 보니까 어떻게? The majority of sunlight. 대부분의 햇빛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반사시키는데 어디로? Back into space로.
우주로.
우주로 다시 돌려보내는 거야. 다시 말하면 해빙이 어떻게 밝은 색깔이니까 거울을 생각하면 되겠지. 우리 여름에 흰 옷과 검은색, 검은색 옷을 입은 친구가 있다 생각해보자. 흰 옷 입은 친구는 어때?
더워요.
덜 더워.
아.
검은색은 따가워. 햇빛을 어떻게 합니까? 쫙쫙쫙 빨아들이잖아.
흡수해요.
그래서 엄청 뜨거워 진짜로. 아직 여름이 우리가 많이 안 됐지만 지금 이미 날씨가 지금 비정상적이잖아. 그치? 주의준. 저 눈빛 안 되는데. 눈에 이제 눈물이 살짝 고이면 이제 수업이 힘들어. 어? 버틸 수 있겠어?
네.
자, 버티는 방법 쌤 알아. 근데 안 할 거야. 어떻게 하면 잠이 깨는지 가르쳐 줄까? 해석해봐. 그럼 잠이 깨.
간절하게.
자, 어, 시간이 없네. 빨리 봅시다. 자, without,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without 뭐뭐가 없다면 그런 얘기지, 맞지?
뭐뭐 없이.
뭐가 뭐가 없이 뭐가 없다면 이러한 자연적인 조절장 이게 나온 거야.
아.
자연적인 조절 장치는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
해빙.
해빙을 말하는 거야. 맞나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치? 해빙, 해빙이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니?
주위 온도를 낮춘다.
어떻게 낮췄는데? 햇빛을 어떻게?
반사해서.
반사해가지고 우주로 돌려보내면서 어떻게? 온도를 낮춰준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는 해빙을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Nature, natural moderator.
Natural moderator라고 하는 거야.
자, 조금만 더 볼게요. 자, 이러한 천연 조절 장치가 없으면, 자, 그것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뭐예요? 히트. 때린다 그랬어.
Sunlight.
그렇지, sun. 햇빛이 어떻게 하는 거야? 때리는데 어디를 때리겠니?
때려요. 바다를.
바다를 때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is absorbed. 어, absorb는 뭐예요?
흡수.
흡수되다 그런 얘기야. 수동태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니? 해빙이 어떻게? 예를 들어서 반사를 못하는 검은 색깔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햇빛을 쭉쭉쭉 빨아댕, 빨아들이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니? 얼음이니까 녹겠네.
녹아요.
자, in turn이란 말은 결국 자, 더 많은 ice가 녹게 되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sea level, 해수면이 어떻게?
해수면 상승. 상승.
올라가게 되는데, 자, 이거는 어떤 결과를 낳게 되냐면, 자, 순환의 결과를 낳게 된대. 어떤 순환인지 볼까요? 또 마찬가지로 어떻게?
막을 수 없는.
that 다음에 becomes가 있으니까 얘는 관계대명사고 주격인 거야. 맞나요? 자, 어렵게 더 어렵게 되는 순환의 결과를 낳게 되면서 그런 얘기야. 뭐? 멈추기 더 어렵게 되는 순환의 결과를 낳으면서, 자, 더, 자, 그것이 어떻게? 더 오래되면 될수록 그런 얘기야. 자, 그게 어떻게 계속 지속되면, 오래 지속되면 될수록 어떻게?
막기 어려진다.
어, 멈추기가 더 어렵게 되는 그런 순환을 야기시키는, 야기시키면서 어떻게? 얼음, 얼음은 녹게 되고 해수면은 자꾸 자꾸 올라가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정답.
이 번. 이 번.
뭐 일 초면 찾을 수 있지 않겠니? 자, 보니까 어떻게? 얼음인데 천연 조절 장치라 그랬잖아. 그럼 우리는 머릿속에 뭐가 나와야 돼? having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봐봐. having이 나와 있는데 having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는 내용을 알았으면 어, having인데 하고 보니까 어떻게? 얼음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thank you지 뭐. 무슨 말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너희가 눈에 보이는 정답은 정답이 아니야, 전부 다. 찍더라도 특히 삼 점짜리는 위에 있는 단어가 밑에 그대로 있어. 버리고 시작하는 거야. 그래야 안 틀리는 거야. 자, 얼음인데 어떤 얼음이라고 돼 있니?
그 온도를 낮추는, 낮추게.
온도를 어떻게? Under control이란 말은 조절하는 그런 얘기야. 온도를 조절하는 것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얼음이 되는 거야. 자, 정답은 이 번. 자, 잠깐만요. 아직 안 끝났어.
미니문제.
자, 미니 문제 정답 한번 찾아볼까요? 주제.
삼 번.
자, triggered란 말은 유발되는 그런 얘기야.
자, 뭐에 의해서? 북극의 그런 해빙의 녹음으로써 유발되는 위험들. 그런 얘기. 너무너무 쉽죠? 주제 찾기는. 그지? 그래서 아까 우리 뭐라고 했니? 염려된다 그랬잖아. 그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단어 시험지 어디 갔지?
쌤 이제
우리 남는 사람이 몇 명이지?
쌤 시험 그냥 혼자 채점해요.
잠깐만요.